아, 또 내일 누가 헤어져가지고 댓글 달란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라이언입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아이폰 새로 사서 설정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 뭐 아린이들은 요런? 음, 음. 영상을 보고 설정을 하겠죠. 하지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이폰의 설정 중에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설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배터리가 빨리 닳는 것 같고 데이터가 어디선가 새나가는 것 같고 내 보안을 조금이나마 챙기고 싶다 하는 아린이들을 위해서 아이폰 꺼도 되는 설정 여섯 가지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에서 우리가 새로운 앱을 다운받고 사용을 할 때 자꾸 앱을 평가해달라는 알림이 오는데요. 심지어 이 알림이 짜증나서 평가를 해줬는데 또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팝업 알림이 안 오게 아예 설정에서 꺼버릴 수 있는데요. 일단 설정에서 아이튠스 및 앱스토어, 그리고 밑에서 앱 내 평가 및 리뷰를 비활성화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요 어플 마음에 드나요? 하는 알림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앱스토어에 들어온 김에 데이터를 깨알같이 절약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앱스토어에 들어가면 오늘의 앱이나 게임 소개에서 이렇게 미리 보기 영상이 재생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 없이 구경하다가 데이터를 많이 날려먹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가 적은 요금제를 사용하신다면 요 미리 보기를 꺼서 데이터를 깨알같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아이튠스 및 앱스토어에 들어가면 비디오 자동 재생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 설정을 끔 혹은 와이파이만으로 설정하면 몰래 새어나가는 데이터를 깨알같이 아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프라이버시, 즉 개인정보와 관련된 설정인데요. 설정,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로 들어가서 가장 밑으로 가면 분석 및 향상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보면 아이폰 및 워치 분석 공유라는 게 있는데 일일 진단 및 사용 내용 데이터를 애플에 보낸다는 이야기가 써 있어요. 심지어 애플에 보내는 데이터에 위치 정보가 포함될 수 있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가보면 앱 개발자에게 어떻게 앱을 사용했는지 공유하는 것도 있고, 심지어 시리와 대화한 내용을 애플이 보관하고 검토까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뭘 보냈는지 분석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분석 데이터를 들어가면 이렇게 있는데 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상당히 자주 그리고 많이 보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애플이 아무리 보안에 뛰어나고 익명으로 데이터를 관리한다고 해도 이거 조금 찝찝하죠. 최근 알렉사 그리고 시리 같은 에이아이들이 이용자의 동의 없이 우리가 대화한 내용을 수집하는 프라이버시 이슈에 직면해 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 분석 및 향상은 전부 비활성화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항목이 저처럼 활성화되어 있다면 지금 바로 비활성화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지피에스, 즉 위치 서비스인데요. 마찬가지로 설정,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에서 위치 서비스에 들어가면 다양한 앱들이 위치 정보를 활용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런 앱들이 불필요하게 위치 정보를 사용하게 되면 배터리를 급나게 잡아먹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항상으로 해놓게 되면 이 어플이 계속 위치 정보를 파악하기 때문에 배터리에 더욱 직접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굳이 위치 정보가 필요하지 않은 이런 앱들은 안함으로 설정을 하거나 앱을 사용하는 동안에만 위치 정보를 사용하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네 번째는 가장 이상한 시스템 서비스입니다. 이 위치 정보에서 시스템 서비스에 들어가면 아이폰이 정말 다양하게 위치 정보를 사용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cellular 네트워크 검색 밑으로는 다 꺼줘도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시간대 설정은 제가 외국에 자주 나가지 않으니까 필요가 없고, 시스템 사용자와 필요 없고, 위치 기반 알림 필요 없고, 위치 기반 제한 전혀 필요 없고, 위치 기반 애플 광고 제발 안 해줬으면 좋겠고, 애플페이 되지도 않고, 홈킷 쓰지도 않고, 그리고 밑에 가면 경로 찾기 및 교통량 티맵 쓰니까 하나도 필요가 없고, 이렇게 다 비활성화 시켜줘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지금부터예요. 이 시스템 서비스에서 이렇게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특별한 위치가 있는데요. 여기 들어가면 다녔던 장소에 대한 기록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번 보면 이렇게 민감한 상황에 놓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일 여자친구한테 알려줘야겠다. 대헷 대헷 라이언이 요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야, 여기 어디야? 이렇게 민감하고 예민하고 덥지도 않은데 등에 땀이 흐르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특별한 위치를 꺼버리면 방문했던 곳의 위치가 더 이상 기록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얘는 가차없이 그리고 자비 없이 꺼주세요. 아, 또 내일 누가 헤어져가지고 댓글 달란가. 다섯 번째는 마이크와 카메라입니다. 설정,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에서 마이크에 들어가면 마이크를 사용하는 어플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굳이 마이크 사용이 필요 없는 어플들을 찾아서 꺼줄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이런 어플들은 마이크 사용이 굳이 필요 없으니까 꺼줘도 됩니다. 그러면 이 어플이 음성 정보를 임의로 수집하지 못하게 미리 막을 수 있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카메라를 사용하는 어플들도 굳이 필요가 없다면 꺼줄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를 예로 들면 카카오뱅크는 인증을 다 마쳐서 카메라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 많은 아린이들이 가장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인데요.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을 하면 리프레시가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은 어플 자체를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돌리는 건 아니에요. 사용자의 패턴에 맞춰서 앱 컨텐츠를 업데이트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을 안 했을 때는 이렇게 트위터를 열고 새로운 컨텐츠를 보려면 새로 고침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요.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을 활성화해주면 앱을 들어가기 전에 최신 컨텐츠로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주 사용하는 앱이 아니라면 이 기능을 꺼도 상관이 없어요. 형, 카톡 알람 안 오는 거 아니야? 할 수 있는데 이 기능은 앱의 컨텐츠만 업데이트 하기 때문에 카톡 혹은 인스타 알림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쓰는 데이터와 배터리를 깨알같이 아끼고 싶다면 설정에서 일반 그리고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을 비활성화 시켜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린이들을 위한 꺼도 되는 설정 여섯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우리 아린이들이 조금이나마 배터리를 아끼고 데이터도 아끼고 그리고 개인정보도 보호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혹시 이 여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모르는 게 있었다 그러면 어떡해? 궁금한 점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히 계세요.